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고을과 마을을 두루 다니시며 하느님의 나라를 선포하시고 그 복음을 전하셨다. 열두 제자도 그분과 함께 다녔다. 악령과 병에 시달리다 낫게 된 몇몇 여자도 그들과 함께 있었는데 일곱 마귀가 떨어져 나간 막달레나라고 하는 마리아, 헤로데의 집사 쿠자스의 아내 요안나, 수산나였다. 그리고 다른 여자들도 많이 있었다. 그들은 자기들의 재산으로 예수님의 일행에게 시중을 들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오늘 예수님께서는 열두 제자들과 고을과 마을을 두루 다니시며 하느님 나라를 선포하시는 장면을 어, 들었습니다. 특별히 하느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악령과 병에 시달리다 낫게 된 여인들도 고쳐주셨는데, 예를 들면 일곱 마귀가 떨어져 나간 막달레나라고 하는 마리아, 헤로데의 집사 쿠자스의 아내 요안나, 수산나, 그리고 다른 많은 여인들도 있었다고 어, 루카 복음사가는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자기들의 재산으로 예수님의 일행에게 시중을 들었다. 즉 예수님의 공생활에 열두 사도들의 도움과 함께 알게 모르게 이런 예루살렘의 여인들의 큰 도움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예수님의 공생활에서 굉장히 행복한 그런 나날을 어, 보내시는 장면을 우리가 오늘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느님 나라를 전하시고 또 치유를 해주시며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하느님의 은총을 느낄 수 있도록 갈릴레의 봄을 열어주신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예수님 순간에서 가장 행복하셨던 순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렇듯 사람들을 끄는 분이고 사람들을 모으는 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사람들을 끌고 사람들을 모을 수 있는 힘은 바로 관계적 권위가 계셨기 때문이 아닐까. 흔히 우리가 권위는 크게 세 가지로 어, 구별을 합니다. 사회적 권위, 문화적 권위, 그리고 관계적 권위가 있다고 하죠.
사회적 권위는 직책이 사회적으로 지어질 때 곧바로 주어지는 그러한 권위를 말합니다. 예를 들면은 장관이나 아니면 국회의원이다. 이런 직책이 어, 수행되는 순간 곧바로 권위가 발생합니다. 이것은 사회적으로 주어지는 것이니 그 직책을 수행하는 동안에는 유지되다가 그 직책을 그만두게 되면 자연히 사라지게 되는 권위죠. 따라서 그 자리에서 내려오면 없어지는 권위이니 유한합니다. 문화적 권위는 그보다는 조금 더 오래 지속되는 권위가 있죠. 선생님에 대한 그런 어, 존경심 이런 것은 어, 문화권에 따라서 또 틀리죠. 또 어, 사제들이나 성직자들 또 수녀님들에 대한 권위는 사회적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어떠한 그 종교적 배경, 문화적 배경에서 주어지는 권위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어떤 사회적 권위와 다른 것은 그 시대가, 그 문화가 주어지는 권위이기 때문에 이것은 시대와 환경이 변하면 또한 사라지는 유한한 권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유한하지 않고 끝까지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권위가 무엇일까? 그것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발생하는 관계적 권위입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마음을 따뜻하게 녹여주시고 그 마음을 얻으심으로써 당신이 그 사람과의 관계를 통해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발생하는 권위를 얻으십니다. 목수의 신분으로서 사회적 권위도 없으셨고 그렇다고 종교적인 지도자로서 문화적 권위도 없으셨습니다. 온전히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발생하는 관계 안에서 예수님은 권위를 가지십니다. 그래서 그 권위에 대한 결과로 사람들은 예수님 주변에 모여들고 예수님께 자기 자신의 재산을 들여서까지 예수님께 시중을 들게 됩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참 많은 사람들의 사연을 듣게 되는데요. 특별히 자기 자신이 다른 사람들에게 의미 있는 존재가 되지 못하고 인정을 받지 못하고 사랑을 받지 못하는 것에 대한 그러한 두려움과 불안을 가지신 분들도 계시고 또 그것에 대한 결핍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이분들에게 있어서는 정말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발생하는 사랑, 그리고 친밀감, 서로 간의 배려, 이러한 덕을 통해서 그리고 인격적 만남을 통해서 그러한 어려움과 그리고 고통을 이겨낼 수 있는데 그것이 생각보다 쉽지 않아 많이 힘들어합니다.
오늘 예수님을 조용히 바라보며 또 예수님의 마음을 함께 느껴본다면 우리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관계를 맺을 때 예수님의 이러한 관계적 권위를 얻을 수 있을까? 내 주변의 사람들이 많이 따르고 나로부터 위로를 받고 또한 그로부터 내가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랑의 관계를 어떻게 우리가 이어나갈 수 있을까? 이것에 대한 모델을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문자상으로만 성경을 눈으로 읽을 때 얻어질 수 있는 느낌이 아니라 이 문자와 문자 사이에 예수님께서 어떤 마음으로 사람들에게 다가가셨는지, 그리고 사람들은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의 마음을 읽고 그분과 함께 자신의 삶을 살려고 결심을 했는지, 이 모든 이 복음 말씀의 내용 속에 숨어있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발생하는 마음을 우리가 읽어낼 수 있다면 이 현대의 각박한 세상 안에서도 우리는 서로와 서로에게 관계적 권위를 얻게 되고 사랑의 관계를 이어나갈 수 있는 힘을 얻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치유의 은사와 함께 특별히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오는 그러한 따뜻한 사랑의 기적을 체험시켜 줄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묵상하고 그리고 예수님의 마음을 한번 잘 닮아보려고 하는 마음을 가져보면 어떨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의 근본적 치유의 원천은 바로 예수님에 있고, 예수님을 우리가 더 많이 닮으려고 노력할 때 우리의 인간관계 또한 우리의 삶 전체가 바로 하느님의 사랑과 은총 속에 행복하고 그리고 의미 있는 삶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모든 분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이 사람들로부터 우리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하느님의 은총을 기원합니다.